장사를 하는 사람들의 꿈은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이제 가고 싶은 게 최종 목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프랜차이즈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신 분들의 꿈은 매각과 상장, 이 두 가지가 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배달, 철가방, 피자부터 지금 회사를 매각까지 전부 다 이뤄본 사람으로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꿈꾸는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오늘은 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 초심을 다시 잡고 싶어서 제가 유튜브를 접었다가 다시 시작한 곳 한강 그쪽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제 첫 영상이 삼천만 원으로 창업해서 이백억에 매각했던 치킨 프랜차이즈 대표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셨지만 그때 제가 처음으로 제 얘기를 전달해 드린 거라서 지금 그 영상을 보면 막 오라, 오그라들고 막 닭살 돋고 소름 돋고 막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제대로 한번 다시 찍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즘 사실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안 되는 분들 위주로 만나다 보니 제가 좀 더 약간 우울해지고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초심을 다지고 싶어서 다시 이 한강을 오게 됐습니다. 우울해요 요즘에 좀. 그 사람들 속사정을 다 듣다 보면 그냥 내가 죽겠어. 집에 와서도 되게 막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하... 이곳이 예전에 제가 처음 영상을 찍었던 곳입니다. 문을 닫았어요. 문을 닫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음 편의점이 저쪽으로 그냥 끝까지 가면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서 다시 초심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야, 또 한강 왔으니까 철봉 한번 해야지. 아, 이게 뭔 운동을 하더라도 준비 운동을 좀 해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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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약간 여기 어깨 요렇게. 잠깐만, 내가 이게 하러, 이거 하러 온 게 한강 온 거 아니잖아. 초심을 다지러 왔는데 왜 갑자기 운동을 하고 있어. 빨리 가자. 아. 오. 오씨. 아, 원래 소주를 소주잔에 안 먹어. 그냥 그냥 원샷 때리는 스타일이라서.
다네. 오늘 소주가 좀 다네요. 소주 한 잔 먹었으니까 오늘은 제가 살아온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저희 가족은 지하 단칸방에서 살았었습니다. 사실 비가 오면은 제가 항상 누나랑 문을 열어가지고 물이 넘치는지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하는 그런 깊숙한 지하 단칸방이었고요. 어머님은 수선집을 하셨고 아버지는 얼음, 얼음 배달을 하셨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미싱기 옆에서 잠을 자면서 항상 듣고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가 열 살? 여덟 살, 열 살 정도 됐었는데 손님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었어. 옷을 왜 이따구로 줄였냐. 근데 어머님은 항상 을의 입장이었던 거지. 손님이 줄여달라고 한 대로 그대로 줄여도 결국은 손님이 입었을 때 마음에 들지 않으면 결국은 그 옷은 잘못 줄인 게 이제 되는 거니까. 매일 손님한테 죄송합니다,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뭐 여덟 살, 열 살짜리가 그 간이 침대에 누워서 계속 그 소리만 듣다 보니까 지금 기분으로는 되게 작 좆같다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버지도 마찬가지였고 항상 을의 입장. 유흥지점에 이제 나이트, 단란주점에 얼음을 납품을 하러 이제 저를 데리고 같이 가셨었는데 이십 대 갓 초반된 그분들이 이쪽에 갖다 놓으세요 해서 얼음을 저랑 아버지랑 같이 들고 갖다 놓으면 얼음을 풀어서 제빙기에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막 이러면서 얼음 크기가 또 왜 이렇게 작아요? 녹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한 봉당 사장님 오십 원 백 원 깎아주세요. 어, 안 그러면 거래 안 해요. 그러니까 막 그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듣다 보니까 그러니까 존나 족같았어요. 네. 족같았고 잘못을 하지 않아도 맨날 죄송하다, 거래처가 끊길까봐 전전긍긍하는 그 부모님을 보면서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어릴 때부터 되게 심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 꿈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대통령이에요, 뭐, 뭐 변호사가 되고 싶어요, 이게 아니라 단순히 어릴 때의 꿈이 나는 돈을 존나게 벌고 싶었다. 이게 되게 진짜 웃긴 거거든요. 열 살짜리 꼬마한테 나중에 커서 뭐가 되고 싶냐고 물어봤을 때 저는 돈이 존나 벌고 싶었습니다. 이게 뭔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그런 상황들을 너무 많이 겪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는 계속 돈, 돈, 돈. 부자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누구나 인정하는 부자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그 말은 더 이상은 돈을 벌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 저는 거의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달려왔어요. 쉬지 않고. 성인이 돼서 이제 제 매장을 운영할 때도 일 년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서 쉬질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한 번, 두 번도 나를 위해서 쉬었던 게 아니라 집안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효율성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었고, 머리가 나쁘다 보니까 몸으로만 계속 움직이다 보니 지금은 허리랑 다리랑 이제 몸들이 너무 좋지 않아져서 한 달에 한두 번은 계속 병원을 다니면서 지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벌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돈을 존나게 벌어봐라. 돈을 존나게 많이 벌면 세상이 다르게 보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못하는 건 정신 승리고 안 하는 건 간지다. 나도 오늘 당장 골프 치러 갈 수 있고 좋은 차 탈 수 있고 좋은 호텔에서 계속 음식을 먹을 수도 있지만 저는 추리닝 입고 오토바이 타고 그냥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어울리는 게 행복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생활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장사를 하는 사람들의 꿈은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이제 가고 싶은 게 최종 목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프랜차이즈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신 분들의 꿈은 매각과 상장, 이 두 가지가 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배달, 철가방, 피자부터 지금 회사를 매각까지 전부 다 이뤄본 사람으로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꿈꾸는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혼자서 오십 개, 한 마흔다섯 개의 매장을 혼자 오픈을 하고 전부 다 관리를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회사가 성장을 하면서 친구, 동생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법인화를 시키고 회사를 꾸려갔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체계적인 시스템을 너무 갖추라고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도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세무, 회계, 뭐 정보공개서, 가맹계약서 이런 부분들을 내가 전부 다 완벽하게 알아야 된다고 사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너무나 잘 돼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맡기면 돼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얘기일 수도 있지만 지금 제가 사업을 한다고 치면 저는 이런 거를 아예 준비를 하지 않아. 전부 다 가맹거래사, 회계사, 그냥 법무사 이 세 분에게 모든 걸 다 맡겨놓고 나는 오로지 매장을 잘 운영하고 매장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직원들로 회사를 꾸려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치킨 프랜차이즈를 마흔다섯 개, 오십 개를 혼자 꾸려갈 수 있었던 거고요. 여러분들도 뭐 백 퍼센트 저랑 똑같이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저를 기준으로 삼고 어느 정도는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최대한 돈을 안 들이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제가 얘기를 해드린 거거든요. 제가 살아온 얘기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정리도 잘 안 되고 뭔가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요. 제가 육 년 전부터 이제 준비했던 게 있어요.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이미 육 년 전부터 준비를 해놨지만 내가 과연 책을 내면 누군가가 봐줄까?
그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시청도 많이 해주신 덕에 지금 책을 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출간을 한 이유가 또 있어요. 책을 내므로써 그 인세를 보육원에 좀 기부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 제가 항상 보육원에만 기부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왜 보육원에만 기부를 하시는 거죠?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만의 기준이 있어요. 삼, 사십 대가 가난한 거는 그냥 본인 탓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부모가 없고 가난한 거는 그 아이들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이 저한테 좀 있기 때문에 항상 도움을 줄 때는 보육원에 도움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사람이거든요. 책 인세는 제가 일 원도 갖지 않고 전액 보육원에 기부를 할 겁니다. 제 인생의 흔적을 책으로 남겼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읽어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학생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고요. 그걸 보면서 근거 없는 자기만의 자신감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또 한편으로는 그 학부모님들이 또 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아이들한테 너무 공부만 해라, 공부를 해서 공무원이 되는 게 답이다, 이런 식으로 아이들에게 너무 압박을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이 책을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덕에 이렇게 책을 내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꼭 많이 읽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에 참 책도 내보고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하니까 말을 잘 못하겠어요. 감사합니다.